안녕하세요, 오십만입니다. 요즘 영상 업로드가 뜸하죠. 올해까지는 이렇게 쉬엄쉬엄 영상을 올릴 생각이에요. 전 요새 굉장히 바쁘게 삽니다. 난 요새 뭐하고 있을까요? 지금 현재 보시는 화면은 클레이스왑이라는 DeFi 홈페이지예요. 여기에 내 암호화폐를 넣어 놓으면 꽤 높은 이자를 받아요. 클레이스왑이나 DeFi가 궁금하시면 양질의 좋은 영상들이 많으니까 그걸 검색해 보시길 바래요. 내가 설명하기엔 내 지식이 너무 짧습니다. 전 그냥 내가 이런 걸 어떻게 활용하는지만 보여드릴게요. 전문적인 지식은 다른 곳에서 얻으세요. 클레이스왑 말고도 좋은 DeFi는 굉장히 많아요. 제가 클레이스왑을 쓰는 이유는 카카오톡에 클립이라는 암호화폐 지갑이 기본으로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다른 DeFi도 써볼 생각이에요. DeFi에 투자할 때 주의할 점이 원금 보장이 안 돼요. 수익률만 믿고 투자했다가 내 지갑엔 쓰레기 코인만 남게 될 수도 있어요. 수익률은 거버넌스 토큰을 staking해서 얻은 회원들의 투표권에 따라 매일 변동돼요. 그리고 만약 사이트가 없어지면 내 코인을 하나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전 실제로 겪었어요. 재작년 이백십만 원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코인의 가치는 천만 원이 넘어요. 가장 큰 금액을 예치한 고래가 빠져나가면 일시에 다른 회원들도 빠져나가는 뱅크런이 일어나서 열여덟 시간 만에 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좀 기니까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DeFi를 하실 거면 누구나 다 아는 안정된 곳에서 하세요. 코인과 엔에프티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있는 분들이 아직 많아요. 코인을 도박이나 허상으로 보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현재 코인은 사이버상 단순 물물거래 수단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서서히 파고들고 있어요. 생각보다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주변 사람들이 안 쓰고 모르면 다른 사람들도 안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일단 전 현재 DeFi 수익을 통해서 매일 치킨 또는 족발을 사 먹을 수 있어요. 물론 공짜는 아닙니다. 저만큼의 이자를 얻기 위해서 약 천만 원 정도의 코인을 사서 클레이스왑에 유동성을 공급해줬어요. 쉽게 말하면 쩐주가 된 거예요. 클레이스왑 안에서 거래가 일어나면 그 거래 수수료를 투자한 쩐주들한테 투자 비율대로 실시간으로 나눠줍니다. 저 소수점, 정신없이 올라가는 숫자들이 제가 실시간으로 받는 코인 보상이에요. 그리고 내가 투자한 비율에 따라 신규 코인이 나오면 그 코인들을 공짜로 조금씩 나눠줘요. 대부분이 쓰레기 코인인데 가끔 개당 만 원이 넘는 코인은 세 개 이상 받을 때도 있어요. 현재 전 보라 클레이튼 풀에 예치를 해놨고요. 보라가 삼백오십 원에서 사백삼십 원 사이일 때 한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현재 보라는 천 원이 넘어요. 저 풀 이자 수익률은 삼백 퍼센트가 넘죠. 하지만 고정 수익률이 아닙니다. 회원들이 가진 투표권으로 투표를 하기 때문에 수익률은 매시간 매일 변동됩니다. 저 수익률 얼마 못 갈 겁니다. 그래서 매일 수익률 체크해서 여기저기 갈아탑니다. 이거 말고도 staking이라는 기능도 있는데 여기 넣으면 몇 달에서 일 년간 찾지를 못해요. 코인이 올라도 팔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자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문제는 코인 가격이 급등락을 심하게 하기 때문에 이자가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도 내가 DeFi에 투자하는 이유는 현재 이만한 고수익 상품이 없기 때문이고요.
이자로 받은 거버넌스 코인을 팔아서 다른 코인을 사 모으기 위해서예요. 즉 신개념 코인 채굴입니다. 사람들은 채굴이라면 그래픽카드를 여러 장 사서 하는 게 채굴이다 생각하는데 그것도 이젠 구시대적 발상이에요. 과거의 채굴은 초기 투자 금액이 많이 발생해요. 그래픽카드도 사야 하고 창고도 임대해야 하고 전기공사도 해야 합니다. 소자본으로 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장비들은 노후화돼서 감가상각이 되죠. 그리고 내 노력 유무와 상관없이 외부의 시세에 따라 가격이 결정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늘 불안해요. 전 그래서 디파이로 코인 채굴을 하고요. 코인을 오래 보유하려는 의도도 있어요. 거래소에 코인이 있으면 자꾸 사고 팔게 돼서 그냥 잊어버리려고 디파이를 이용합니다. 이렇게 해야 오랜 시간 꾸준히 모을 수 있어요. 클레이스왑이나 디파이 정보는 유튜브에 차고 넘칩니다. 궁금하신 분들 검색해서 찾아보세요. 좀 더 돈이 모이면 신규 코인 런치패드나 바이낸스 아이디오도 참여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요새 미르포 글로벌 서버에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전 게임을 좋아하지만 리니지 like형 게임을 좋아하지도 않고 해보지도 않았는데 이 게임으로 암호화폐 채굴이 가능하다 해서 계정을 여러 개 만들어 돌려보고 있어요. 이렇게 광석 십만 개를 캐면 일 드레이코로 교환해줍니다.
이걸 팔면 위믹스 크레딧이라는 코인이 생기고 위믹스 크레딧을 위믹스로 바꾼 후에 빗썸으로 코인을 이동시켜 팔아서 다시 출금 신청을 해야 합니다.
존나 귀찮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채굴하고 코인 거래를 하려면 위믹스 월렛이란 지갑을 만들어야 하고요. 캐릭을 사십 레벨까지 키워야 돼요. 그냥 오토로 돌리니까 사십 렙 찍는데 일주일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에선 불법이라 이 게임을 하려면 브이피엔을 결제해서 해외 아이피 주소로 우회해서 접속해야 게임 실행이 됩니다. 한국에서 서비스하는 미르포는 채굴이 안 돼요. 그건 그냥 게임일 뿐입니다. 한마디로 코인, 게임, 컴퓨터 활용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으면 저런 걸 하기가 힘들어요. 어르신들이나 아니 컴퓨터 인터넷을 잘 모르는 분들이 코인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전 이해합니다. 이천오백 원 깨진 후엔 채굴에도 더 이상 팔지 않고 코인만 모으고 있어요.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위메이드가 난이도를 올려서 코인 채굴을 어렵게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냥 모으는 중입니다. 현재도 패치로 인해서 코인을 환전하는 기준이 높아졌어요. 드레이코로 교환하는 흑철 비율은 계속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작업장과 게임 핵이 난무하고 있어서 일반 유저는 흑철 캐기 힘들어요. 한마디로 돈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토 기능이 있으니까 그냥 사냥 채집 시켜놓고 난 내 일을 합니다. 서버마다 인구 밀도가 달라서 아이템 가격도 틀리고요. 흑철 채굴 난이도도 달라요. 일단 아직은 푼돈벌이지만 집에 노는 컴퓨터 스마트폰이 있다면 돌려볼만 해요. 전기세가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요. 게임성이 있고 유지만 잘 된다면 이, 삼 년 뒤에도 코인 가격이 이 가격일 거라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사람이 빠져나가서 거의 없으면 코인은 쓰레기가 되겠죠. 현재 살아남은 모든 코인들도 초반엔 다 푼돈이었어요. 현재는 저런 걸 채굴에 팔아 돈 벌 생각보다는 코인을 모으는 재미로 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 게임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중이에요. 글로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안 갑니다. 뭐든지 해봐야 이해가 가요. 뭔가 알고 있어야 남들보다 빠르게 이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하죠. 조만간 위메이드에서 엔에프티 캐릭터 거래가 가능한 플랫폼을 내놓을 거예요. 이걸 보면 앞으로의 게임 시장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얼마 전부터 다시 카카오게임즈 주식을 조금씩 사모으고 있어요. 아직 푼돈벌이지만 그래도 미래의 가격 상승을 바라보고 시간을 투자 중이고요. 가끔 한 번씩 인터넷 연결이 끊어지지 않았는지, 사냥하다 물약이 없어 죽지 않았는지 확인만 해줍니다. 전기 인터넷만 공급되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월급도 안 줘도 되는 직원들이에요. 그리고 내 사업체는 현실 아바타인 직원이 전적으로 관리하고 있고 전 보조만 합니다. 경쟁 업체들과 협력 관계를 돌아서니까 딱히 내가 할 일이 많이 없어요. 난 물건만 대주고 납품과 씨에스 관리를 경쟁 업체가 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짧지만 삼만 원 광고로 이틀간 온라인 판매로 백이십만 원 정도 팔았습니다. 상품 페이지를 복사해서 올리다 보니까 실수로 싸게 올렸는데 쿠팡이 내 물건을 아이템 위너로 만들어서 빅파워 판매자 제품에 섞어버리더라고요. 쿠팡이 농간이 이렇게 심한데 이러면 열심히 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싶어요. 현재 이러고 살고 있어. 이천이십일 년은 좀 쉬엄쉬엄 유튜브를 운영할 생각이에요. 나이 들고 쟨 뭐하는 짓인가 싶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내가 이해 못하는 새로운 건 다 뻘짓으로 보입니다. 분명 게임과 엔에프티가 자리를 잡으면 이 안에서 수많은 비즈니스 모델이 생겨날 거예요. 과거 리니지 작업장과는 좀 다른 형태로 말입니다. 그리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광기에 빠진 이유는 사람들이 미쳐서가 아니라 금본위제에서 탈피한 종이에 불과한 화폐를 막 찍어내서예요. 제가 작년 영상에서 말했죠. 게임과 코인이 만날 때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생길 거라고요. 그리고 내 모든 돈을 코인에만 넣어두지 않았어요. 현재는 현물 자산을 모으는 데 집중하고 있고 제조업으로 얻은 수익을 절대 네버 제조업에 재투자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번 망해보니까 내 사업의 사이즈와 시장 크기를 알겠더라고요. 내 영상에서 보여주고 싶은 게 뭐 인생에 대한 쓸데없는 잔소리도 있지만 일반 사람들이 큰 기술 없이 소자본으로 이 시간을 투자해서 어떤 것들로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제 영상으로 이렇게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영상 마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